관세음보살. 아와 법이 무인 상태에서 화두만이 성성 일주일 지속됨. 그러니까 이 화두가 깨어지기 전에 일주일 전의 상태를 얘기합니다. 아상과 법상이 없었다. 내가 내락하는 것도 없고 상대라든지 이 세상에 대한 어떤 관념과 인식도 없고 그냥 화두만 계속 있었다는 거죠. 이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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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상태로 일주일이 갔어요. 대기다 보면 이 화두를 깨기 전에 한 일주일 전의 상태는요, 막 화두의 막 답에 대한 어떤 이 궁금함, 이 절박함이 애절절합니다. 무문관처럼 저렇게 혼자 있는 공간에서는 안에서 떼굴떼굴 구불러요. 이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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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이먹고 이먹고 하라 하면 그렇게 절박합니까? 이먹고 이먹고 뭐 이렇게 하는 거지. 막 내 숨이 꽉 막혀갖고 아, 이먹고 이먹고 이제 난 한 10초 뒤에 나 죽는데 이먹고 이먹고 이런 절박함은 없잖아. 근데 이 화두가 터지기 전에 직전의 상태가 그런 상태가 온다는 거예요. 아와 법이 없는 상태에서 화두만 성성하게 남는다. 그러다가 오도의 조짐이 나타나는데 우물 팔 때 축축한 흙이 먼저 나오듯 오도 전에 내면 깊숙한 곳으로부터 번뇌가 아닌 자성의 얕은 메시지가 전해옴. 나를 이걸 견성계라 이름 붙인다. 그러니까 오도가 되기 전에 마치 우물을 팔 때 우물물이 나오기 전에 축축한 흙이 나오는 것처럼 자기 자신 속에 나도 모르는, 평소에 내가 모르고 있던 단어라든지 문장이라든지 그런 내용들이 막 쏟아져 나와요. 그게 오도 직전의 현상이에요. 근데 그것만 잔뜩 못 와갖고 책으로 펴내요. 근데 오도 직전에 나왔는 이 글이기 때문에 왜 됩니까? 그의 깨달음에 관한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갖고 책 펴내갖고 한 교를 만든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의 심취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진리가 막 나오고, 어? 단군 할비한테 심취해 있는 사람은 단군 할부지에 대한 막 그런 얘기가 막 나와요. 또 부처님한테 심취해 있는 사람은 이상하게 뭐 부처님과의 대화 계속하면서 뭐 그런 얘기가 막 쫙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그런 책들이 많은 이유가 우리가 먼저 이해를 해줘야 돼요. 아, 이 사람들은 확실한 오도 직전에 축축한 흙이 나올 때, 그때 자기 자신 속에 어떤 대화를 막 뭐 신과의 대학하고 뭐 그런 얘기 들어봤죠. 서양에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미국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고, 또 그런 사람들 나름대로 하나의 무슨 수행단체, 수련단체 이런 것을 만들었어요. 그분들 전부 다 우물을 팠어요. 하나님의 진리에 대한 우물을 팠단 말이죠. 여도 우물을 파고 여도 우물을 파고 여도 우물을 파고 여도 우물을 팠어요. 여는 인도에서 팠는 물이고, 여는 티벳에서 팠는 물이고, 여는 뭐 영국에서 팠는 물이고, 여는 한국에서 팠는 물이라, 우물물이라요. 근데 이 밑에 흐르는 이 수맥은 어떻습니까? 같은 물이에요. 같은 진리입니다. 같은 진리. 이게 미국 진리 다르고 영국 진리 다르고 프랑스 진리 다르고 인도 진리 다르고 중국 진리 다르고 한국 진리 다른 게 아닙니다. 근데 우물을 팠는 곳은 왜 됩니까? 서로 다르지요. 그죠? 그러면 사막에서 우물을 팠을 때하고 산속에서 우물 팠을 때하고 강변에서 우물 팠을 때하고 우물 팔 때 파는 방법이 서로 다르겠습니까? 똑같겠습니까? 다르죠. 사막에서 우물 파는 사람은 사막에서 우물 파는 방법이 있을 것이라고. 산속에 있는 사람이 우물을 팔 때는 산속에서 우물 파는 방법이 있을 거라고. 그냥 평지에서 우물 파는 사람은 평지에서 우물 파는 방법이 따로 있을 것이라고. 그것이 사막의 종교요, 산신신앙을 가진 무속 종교일 수도 있고, 또 인도에서 파는 우물물은 뭡니까? 불교라 한 것이 됐고, 중국에서 우물 파니까 유교가 됐고, 이스라엘 땅 사막에서 팠더니만 그게 그리스도교가 됐고. 근데 우물 깊숙한 곳에 가면 뭐라? 그 물은 똑같은 물이라는 거죠. 똑같은 지하수라. 똑같은 진리에 그게. 진리는 절대 둘일 수가 없어. 다 같이 진리를 향해 갔는데 우물을 파는 방법은 장소에 따라서, 시대에 따라서 서로 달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각자의 종교의 교리가 서로 다름을 누군가는 이해를 해줘야 돼요.
그리스도교를 이해해주고 이슬람교를 이해해주고 유교를 이해해주고 불교를 이해하고 뭔가 다 이해할 수 있는 어떤 사람, 어떤 집단, 어떤 단체, 어떤 종교가 나타나야지 이 지구상에 진정한 평화가 올 수 있지. 종교 간의 평화가 없으면 이 지구 안에 우리 인간들 사이에 절대 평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우스갯소리로 기독교를 뭐 욕을 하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제가 기독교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그들 나름대로 우물 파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우물을 파다가 요 밑에 지하수 수맥 가까이쯤 되면 촉촉해진다는 거죠. 그때 나오는 어떤 이 물기운, 이 물기운은 어디하고 가깝겠습니까? 응? 여기서 나오는 물기운은 진리는 진리인데 어느 쪽 진리라? 한국에서 팠으면 한국 진리고, 영국에서 팠으면 영국 진리고, 티벳에서 팠으면 티벳 진리고, 인도에서 팠으면 인도 진리가 되는 거예요. 더 내려가면 한국도 영국도 티벳도 인도도 없어. 다 하나라. 그래서 종교에서 국적을 뭐 한국 종교가 최고다, 뭐 미국 종교가 최고다, 뭐 이렇게 얘기를 아직까지도 얘기한다면 이 진리의 바다에 아직까지 도착을 못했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에도 국수주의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종교 국수주의자들이 있어요. 저도 그 모든 이 과정을 제가 다 겪어봤어요. 저는 유불선을 제가 다 공부를 했습니다. 다 공부했는 사람 입장에서는 다 같이 이해가 되는데 한쪽만 공부했는 사람 입장에서는 한쪽만 맞다고 고집을 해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감히 말씀드립니다. 우리라도 세상의 모든 종교를 다 이해하자.
우리가 이해를 해야지 뭔가 평화를 가져다 올 수 있는, 종교적인 평화를 가져다 올 수 있는 이 지구상에 그런 어떤 밑거름이라도 될 수 있는 거지. 우리마저 배척해 버린다면 영원한 종교 간의 평화는 없을 것이에요. 우리 지구상에. 견성계가 저절로 뱉어지고 법열이 일어나기 시작함. 법열이 끄다지 않고 계속 화두를 참구해감. 4번에다가 좀 별표를 하나 하십시오. 저는 이거를 못했습니다. 좋아갖고 미쳐 날뛰었어요. 막 약간 미친 개처럼 약간 남들이 옆에서 보면 약간 미친 사람처럼 그렇게 보일 정도로 제가 좀 너무 사람이 너무 좋으니까 이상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법열이 대충 어떨 것이라 하는 것은 어떤 분들이 공부하다가 어떤 법열을 느꼈을 때 어떤 그 기쁨을 저는 이렇게 잘못 이해는 갑니다. 근데 거기에 끄달리지 않고 계속 화두를 참구해서 더 깊이 가야지 더 깊은 깨달음이 생기는데, 그때가 참 중요한데 저는 그걸 몰랐어요. 그때 저를 지도해주는 스승님은 이런 거를 모르시는 분이었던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드디어 속이 뚫린 듯한 자성의 깊은 메시지가 내면에서 터져나옴. 참으로 시원하고 통쾌한 깨달음의 한 소식으로 나는 이를 자정계라고 붙임. 견성계와 자정계는 이미 발표된 바가 있음. 그러니까 요쯤 왔을 때 견성계를 했고, 완전 밑에까지 내려가서 물맛을 보았을 때 자정계를 하셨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초견성에서 그냥 말아요. 처음에요, 뭡니까? 이 보통 우리의 어떤 성직자들이라든지 수행자들이 한국에서 우물 파갖고 들어가면 요거 그냥 촉촉한 물 나와보면 요걸로 끝이라. 그래서 그 사람의 진리는 Made in Korea가 되고, 또 어떤 사람은 영국에서 팔면 그게 Made in 뭐 브리튼이 되고, Made in Tibet이 되고, Made in 인도가 되고, Made in China가 되고, Made in Japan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다 같은 불교라도 SGI 같은 그런 불교는요, Made in Japan입니다. Japan. 불교라도 거기는 일연스님의 깨달음에만 집착을 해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받는 요 촉촉한 요거 있지, 요거만 맞다는 거예요.
타 불교의 어떤 깨달음이라든지 깊은 어떤 그런 것에 대해서 어떤 성찰이 없어요. 일연 스님이 그게 쉽게 말해서 교주입니다. 교주, 거기는. 그리고 나무묘법연화경을 왜 꼭 일본말로만 해야 되지? 그래야 더 효과가 있다 그러죠. 이름 발음도 이상해. 남녀 호랭캥교, 남녀 호랭캥교. 우리는 한국말로 나무묘법연화경이라 하잖아요. 그죠? 사실 여러분들이 신묘장구 대다라니 나무라 다나라 나말려바라 유세바라 모지사다 그게요. 원래 범어 산스크리트로 하면 틀린 말이 굉장히 많답니다. 일례로 우리가 사바하라고 하는 발음은요, 실제로는 스바하입니다. 스바. 스바. 근데 스바가 이래 보니까 우리는 들어보니까 스바가 아니고 사바하 같거든. 훨씬 더 발음하기 쉽거든. 그래서 이 사바가 된 거라. 우리는 1500년 동안 그냥 스바가 아니고 사바하로 온 거라. 한국 실정에 맞는 그런 우리 나름대로의 어떤 그것을 계속 이어져 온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인도에서 바로 온 게 아니라 인도에서 중국을 거쳐 우리한테 왔기 때문에 그대로 한 거죠. 그렇다고 우리는 뭐 원효대사님을 뭐 교주로 한다든지 의상대사님을 교주로 한다든지 그렇지는 않았잖아요. 그분들의 어떤 깨달음이 여차여차 달마대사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넘어왔다는 것을 우리는 모두 다 보편적으로 다 인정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에 대한 예를 칠정례를 속에서 다 합니다. 근데 간혹 보면 불교라도 불교를 빙자해서 한 사람만을 위한 어떤 종교로 만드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한국에도 많습니다. 그런 단체가 굉장히 많습니다. 불교 단체 중에도. 부처님이 아니라 그것을 자기한테 설법해주는 그 스님 한 분만을 위한 종교가 많아요. 우리 주변에도. 또 그런 것을 또 추구하는 스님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자신이 먼저 이해를 해야 돼요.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그냥 제 말을 무조건 그냥 뺏겨가지 마세요. 이해했는 자 결국 사랑할 수 있는 거지, 이해하지 못하고 사랑하는 것은 그것은 이 맹신이고 그것은 잘못된 사랑이에요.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까지 하여튼 오늘 5도 직전의 현상에 대해서 회주스님의 어떤 일기 내용을 봤습니다. 하여튼 지금까지 들었는 오늘 강의 내용들을 한번 찬찬히 돌아보시고, 앉아있는 것도 참선이고 서 있는 것도 참선입니다. 그래서 나는 내 몸의 자세가 영 시원찮다 싶으면 자세에 연연하지 말고요. 정 아프신 분들은 일어나서 천천히 이렇게 걸으면 돼요. 그 제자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일심 화두를 놓치지 않으면 됩니다. 그래서 행주자가 어묵동정이 다 참선일 수 있으니까 너무 자세에만 연연하지 말고, 내가 어느 한쪽이 불편하다. 불편하면 불편하지 않는 자세를 취하세요. 불편하지 않는 자세. 예. 예전에 제가 예수제의 시절에 어떤 그 수도원에 어디 간 적이 있는데, 그 수도원은 기도하는 자세를 자유롭게 하더구만. 누워 있어도 되고 이래도 되고 뭐 하여튼 서양 종교는 그게 편하더구만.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한 자세로 오랫동안 최소한 45분 동안 있어야지. 그래야지 내 마음이 무안이비설신, 무육근심에 도달한다는 거야. 자, 자세 잡으시고 들숨 날숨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자, 지금부터 실참하겠습니다.
자, 손바닥 비벼서 눈에다 대십니다.
자, 다리 쭉 펴시고, 자, 발가락 서로 마주치기 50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열. 자, 손바닥 위로 올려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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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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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하늘 쳐다보고 뒤로 내리고 후, 숨 내쉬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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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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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립니다. 쭉 쳐다보고 내리시면서 숨 내쉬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쭉, 쭉 올리셨다가 이제 앞으로 내쉬면서 숨 내쉬고. 하여튼 몸이 편안한 상태로 그냥 마음이 한 마음이 가면 그것이 곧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굳이 꼭 뭐 참선 자세를 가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걷는 것도 선이 될 수 있고 누워서도 할 수 있어요. 와선도. 근데 와선은 손을 이렇게 들고 하는 게 좋아요. 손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손을 내리면 자는 거야 내가. 손을 이렇게 들고 있으면 앞으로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들고 있으면 왜 됩니까? 허리 아픈 사람은 그렇게 있어 봐요. 이게 제일 힘들어요. 와선이 제일 힘듭니다. 자, 오늘 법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관세음보살.